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면서 실제로 투자도 진행하고 있는 빅테크 집중 투자형 이티에프죠. 한번 주요 이티에프들에 대해서 비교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못 보고 지나가신 분들을 위해서 지난 영상에서 가장 먼저 국내 상장 S&P500 이티에프에 대해서 일월 초에 비교를 해보았고요. 그 다음 나스닥 백 이티에프와 관련해서도 일월 중순쯤에 정리를 했었고 보시는 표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일월 말에 해외 에스씨에이치디 이티에프죠. 국내 상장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들을 대상으로 비교를 해봤었는데요. 역시나 정리된 결과를 잘 활용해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의 주제로 넘어와서 제가 가장 선호하면서 장기적으로 큰 성과를 기대하며 투자 중인 빅테크 집중 투자형 이티에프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주의해야 하는 점은 동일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다른 이티에프들의 특징들은 잘 살펴보시면서 역시나 투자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먼저 시가총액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투자자들의 자금이 얼마나 몰려있는지 알 수 있는 기준인데요. 미래에셋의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가 사조가 넘는 금액으로 압도적인 차이를 보이는 것 같고요. 그 뒤를 이어서 에이스 미국 빅테크 탑세븐 이티에프도 일조 원을 넘기고 규모 면에서 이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이렇게 크다는 건 그만큼 많은 투자자들이 믿고 선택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내가 사고 팔고 싶을 때 언제든지 쉽게 거래할 수 있는 풍부한 유동성을 갖췄다는 뜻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으로 눈여겨봐야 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거래대금 부분인데요. 시가총액이 체급이라면 거래대금은 그 이티에프의 활동량입니다. 아무리 좋은 이티에프라도 역시나 거래량이 없으면 내가 원하는 가격에 사고 팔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죠. 표를 통해서 확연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압도적인 일 위는 미래에셋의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가 정말 뛰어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 거래량이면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을 굴리는 고액 자산가나 기관 투자자들도 호가 공백 걱정 없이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사실상 현금과 다름없는 환금성을 가졌다고 볼 수 있고요. 다음은 역시 에이스 이티에프가 매우 훌륭한 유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 위와의 격차는 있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하기에는 차고 넘치는 충분한 거래량입니다. 다음은 배당률 부분인데요. 다들 굉장히 수치가 낮은 편이죠. 배당을 보고 투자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수치일 텐데 적어도 빅테크 집중 투자형 이티에프들은 배당이 낮은 게 오히려 좋은 현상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티에프들이 담고 있는 기업들은 배당을 줄 돈으로 성장을 사는데요. 주주들에게 나눠줄 자금을 털어서 기술 개발 알앤디 하는데 쏟아붓고 있죠. 주가 상승이 곧 최고의 배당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따라서 기업들이 배당을 거의 안 주기는 하지만 그 자본으로 재투자를 해서 회사를 키우게 되면 그 가치는 고스란히 큰 주가 상승으로 돌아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살펴볼 부분은 실제 수수료인 실비용 부분인데요. 일단 플러스 이티에프와 솔 이티에프가 실비용이 낮은 편이고 대부분은 높은 편이기는 한데, 확실히 S&P500 이티에프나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비해서 유지비가 많이 드는 특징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하는 이유는 더 높은 초과 수익을 기대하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가 이 비용을 기꺼이 지불하는 것 같은데요. 영 점 오 퍼센트 수수료를 더 내고 연 오 퍼센트 이상의 초과 수익을 장기적으로 얻어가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을 겁니다. 적립식 장기 투자를 했을 때 빅테크가 시장을 압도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이 정도의 수수료는 크게 와닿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수익률 부분이죠. 대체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 일 년 동안에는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미국 테크 탑쓰리 플러스 이티에프가 이십육 점 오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성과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난 일 년 동안에는 더 집중할수록 가장 높은 성과를 가져다 주기는 했는데요. 일 년이라는 비교적 짧은 기간의 성과이기 때문에 참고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분류를 조금 해보자면 투자 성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거래가 잘 되고 마음 편한 게 최고라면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와 에이스 미국 빅테크 탑세븐 이티에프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수료가 정말 최우선인 분들은 플러스 이티에프와 솔 ETF, 마지막으로 수익률이 가장 중요한 분들은 코덱스 이티에프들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기술주 집중 투자형 이티에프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수익률 면에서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수료가 다소 비싸기는 하지만 그 수수료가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 만큼 훨씬 더 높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죠. 예전 자료이기는 하지만 근본적으로 제가 기술주 집중 투자 이티에프들을 선호하면서 투자를 하는 이유는 장기적으로 적립식 투자를 했을 때 보다 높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이고요. 따라서 장기 투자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적립식으로 꾸준하게 투자를 하면서 변동성에도 강한 성격까지 가지고 있다면 한번 투자의 종목으로 고려해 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는 좋은 투자 분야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많은 분들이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하자가 되는 것 같은데요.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빈부격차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데 우리도 뒤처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노후 준비를 착실하게 해 나갔으면 좋겠는데요. 스스로의 노후를 잘 준비하고 잘 지켜내길 바라겠고요. 이건 다른 누구도 아닌 본인 스스로를 위하는 길이라는 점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